경기 침체 확률은 이제 어제 간밤에 관세 90일 유예 얘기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뭐 JP모간이 뭐 60% 얘기도 했었고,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올해 금리 인하 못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 수목튜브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주고 계신 윤수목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가격이 11만 달러 근처까지 올랐다가 최근 이제 관세 전쟁을 일으키면서 사실 취임했던 거의 그 가격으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예. 네네.
근데 이제 딱 오늘 촬영하는 이날 시점으로 또 바로 전날 이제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에게는 90일간 유예한다는 발표를 하면서 또 시장이 거의 S&P가 10% 오를 정도로 그렇게 반등을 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이게 좀 약간 일시적인 반등일 거라고 보시나요?
예, 일시적인 반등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과거 1기 때도 이런 협상할 때 보면 이런 과정들을 거쳤고 당분간은 관세 이슈가 조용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렇지만 중간에 또 뭐 협상이 제대로 원하는 대로 안 되거나 그럴 경우에는 또 한두 마디씩 툭툭 던지고 이런 식의 어떤 행태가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 금, 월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3영업일에 걸쳐가지고 엄청난 조정을 겪었거든요. 전반적인 금융시장 자체가. 그것들을 이제 지금 절반도 사실 못 되돌렸어요. 절반도 못 되돌렸고, 일단은 급락하는 어떤 분위기 속에서 뭔가 그 반발성 매수에 대한 어떤 그 욕구들은 강했거든요, 시장이.
그 트리거를 건드린 거다.
예, 그거를 건드린 거지 실질적으로 미중 간의 어떤 그 타이트한 긴장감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요. 사실 오늘 이제 중국에서 뭐라고 또 대응할지에 대해서도 오늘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타 국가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협상이 되고 하니까 이제 베센트한테 완전히 위임해서 베센트가 주로 그 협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기간 동안에 조용할 것 같지만 이걸로 인해 가지고 다시 원래 가격으로 돌아간다? 이거는 조금 앞선 생각이라고 봅니다.
그럼 만약에 중국이 일단 당분간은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뭐 보복이나 이런 걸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는 조금 더 회복이 이루어질까요?
그냥 보합세 수준으로 유지되면서 회복 시도들은 계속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와중에도 종목 간에 좀 차별화들도 있을 것 같고, 뭐 섹터별로도 그럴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일시적 반등을 한 이후에는 또 한 번 좀 바닥을 확인할 가능성이 있다고 그렇게 보시는 거죠.
그럴 수 있죠. 예. 일반적으로 마켓이 일정 부분 뭐 단기간에 그 급락하거나 급등하거나 이렇게 되면 반대 방향으로 한 절반 정도 되돌리는 성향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조정받았던 거 한 절반이 약간 못 미치는 수준, 한 35%에 40% 요 정도 반등을 한 상태인데 추가 반등은 있을 수 있고요. 그러나 이제 중간쯤 갔을 때 다시 좀 밀리면서 전 저점보다는 낮은 수준에서 지지받는 걸 또 확인하려고 하고 그런 흐름들이 있을 거라고 봐요.
흔히 말하는 이중 바닥을
예, 뭐 그런 어떤 변동성을 좀 보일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급락하기 전에 포지션을 미처 대응 못 하셨던 분들은 이런 반등을 약간 좀 어느 정도는 리스크 정리할 수 있는?
사실은 그런 사람들 때문에 밀리는 거기도 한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를 들어 뭐 어제 낮 중에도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 유명한 익명의 트레이더 원효띠가 뭐 1200억을 비트코인 이더리움 600억씩 샀다 이런 루머가 있었고 뭐 거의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비트코인 7%, 이더리움 13% 이렇게 오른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기간에 오른 것들을 결국에는 이거 그러면은 뭐 20%, 30% 먹을 때까지 계속 들고 갈 것 같냐? 사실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단기간에 움직인 거기 때문에 일정 시간 지나면은 뭐 자연스럽게 뭐 매도를 이미 분할 매도를 했을 수도 있고, 즉 신규로 들어온 매수도 그런 어떤 그 익절을 하고 싶은 니즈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그냥 정통으로 때려 맞은 사람들도 절반 정도만 돌아와도 이게 어디야 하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뭐 일부는 밑에 손절한 분들도 있을 거고, 밑에서 물탄 분들은 상당히 많이 좀 낮아졌을 테니까 조금 조정하고 가려고 하고, 그런 욕구들이 섞여가지고 보통 일반적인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 단기적인 흐름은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만약에 그러면 뭐 조정 한 번 더 받는다 쳤을 때 그 이후의 흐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 이후 흐름은 뭐 사실 예측 불가죠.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어찌 보면 트럼프가 약간 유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갈등의 본질은 미국이 가지고 있던 패권에 중국이 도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 뭐 10년이 넘은 얘기고 시진핑이 본격적으로 과거에는 미국의 어떤 생산 기지 역할, 그런 역할을 하던 중국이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장을 리드하겠다라는 어떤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면서부터였거든요. 제가 펀드 매니저 하고 있을 때 이미 애널리스트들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국이 무기 생산에 관해서 그 국방 군사비를 굉장히 많이 지출하고 뭐 이런 무기를 만들고 이런 미사일을 만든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은 미국에서 상당히 위협을 느낄 만한 거였어요. 근데 그게 지난 10년 사이에 누적되어 왔고, 또 그 사이에 이제 뭐 정권 교체들도 뭐 여러 차례 있으면서 본격적인 어떤 그런 견제가 지금 이제 트럼프 2기에 와서 더 이상은 이렇게 뭐 내버려 둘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뭐 이런 급진적인 어떤 변화들을 초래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도 트럼프한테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중간 선거 전까지 의미 있는 어떤 결과물을 내지 못하면은 지금 트럼프를 비롯한 지금 미국의 이제 뭐 공화당 중심의 리더십, 여기가 위기감을 가지고 있고 단기간에 성과를 빨리빨리 내야 된다는 마음이 엄청 급하기 때문에, 물론 뭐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항상 의욕에 차가지고 일을 추진하기 마련인데, 제가 봤던 어떤 정부보다도 치밀하게 준비한 것 같고 아주 빠르게 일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 3개월, 6개월 뒤의 모습이 사실 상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예측보다는 <laughs> 대응 중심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리고 시간이 지나더라도 변하지 않는 가치의 포지션을 좀 취하고 베팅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은 자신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좀 시장이 무너지는 것에 그런 좀 용인할 수 있는 그 선을 어느 정도는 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S&P가 한 2022년에 고점이 한 4,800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결국 우리가 얘기하는 트럼프 풋이 발동된 거잖아요. 그 향후로도 조금 이 정도 수준은, 그러니까 트럼프가 시장 완전히 무너뜨리지는 않을 거다, 그렇게 보시나요?
그렇게 보죠. 왜 그러냐면 미국은 주식시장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미국 주식시장은 사실상 우리나라가 부동산 시장이 너무 중요한 것처럼 미국은 사실상 지지율하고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그래서 주식시장이 너무 특히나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조정이 받는 거는 용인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국민들의 노후가.
최근에 3일 사이에 엄청나게 빠졌기 때문에 지난주 말부터 해서 이번 주 초까지 조정을 단기간에 많이 받았던 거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단기간에 조정받은 거는 단기간에 임팩트를 줘가지고 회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작동을 기본적으로는 했을 거라고 보고요. 뭐 주가가 막 마냥 빠지는 거를 관망할 수는 없는 거고, 사실 주식시장보다 더 중요한 거는 채권시장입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면서 지난 정부에서 당시 재무장관 옐런 중심으로 해서 단기 채권 발행이 굉장히 많았고 그 만기 도래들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지금 미국 재정이 건전하지가 않은 상태인데 이거를 장기로 롤오버 한다거나 어쨌든 롤오버를 장기로 못하더라도 단기로 롤오버를 하더라도 낮은 금리로 재발행하고 싶은 게 미국 정부의 입장이거든요. 낮은 금융 비용으로 조달을 하고 싶은 게. 그렇기 때문에 금리 수준이 낮기를 바라고 있는 게 지금 정부의 입장인데, 트럼프 정부 그리고 이제 재무장관 베센트가 들어오고 나서 금리가 전반적으로 계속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했는데 최근 3일 사이에 이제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것이 어떤 무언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어떤 트리거가 됐다. 주식시장보다 오히려 사실은 채권시장 때문에 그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특히 30년물 같은 경우는 최근 고점을 벗겼단 말이에요. 10년물은 그거보다 살짝 낮은 수준이었지만 3일 사이에 그 미국 국채 10년물이 3.9%였던 게 4.4%까지 50bp 정도가 급등해 버렸어요. 10년물 50bp는 어떤 정도의 체감이라고 보면 되냐면 주식시장 인덱스가 한 15% 20% 정도 빠지는 정도로 채권 운용자들한테는 엄청난 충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S&P가 최근 고점 대비해가지고 빠진 게 20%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3일 만에 금리가 이렇게 올라버렸기 때문에 이 채권 시장에서는 엄청난 충격이었고 공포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게 트리거였다. 그리고 향후에도 지금 이제 금리가 조금 안정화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실 주식시장보다 금리를 안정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라고 봐요. 남은 기간 동안 향후에. 근데 요게 다시 오른다 하면 또 무언가를 어떤 액션을 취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원래는 이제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일으키면서 이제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 강해지고 그로 인해서 채권 수요가 발생하면서 채권 수익률이 내려왔던 거잖아요.
네네.
근데 왜 이번에는 급등을 하게 된 건가요?
2, 3일 사이에 왜 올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이슈였어요.
네, 뭐 중국이 팔았다는 얘기도 있고 일본 은행이 팔았다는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 최근에 우리 코리안 원화 환율이 계속 오른다고 하면서 중간중간 하락할 때가 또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거랑 좀 비슷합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중국이 뭐 의도적으로 팔았다라는 루머 하나가 있는 게 맞고요. 두 번째는 사실 일상적으로 많이 하는 그런 그 채권 롱 베팅, 단순히 채권 롱을 하기도 하지만 보통 그 운용자들은 연계된 포지션을 많이 취하거든요. 뭘 롱하고 뭘 숏하고. 그래서 이제 뭐 채권을 롱하고 또 스왑 쪽을 숏을 하고 이런 식의 포지션을 많이 취하는데, 이것들이 좀 과도하다 보면은 일시적으로 확 반대로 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채권 금리보다는 스왑 금리가 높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스왑은 interbank 거래이기 때문에 뭐 triple A 등급의 은행들끼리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국가 크레딧보다는 당연히 크레딧 리스크가 높고 그러면은 금리가 더 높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최근 며칠 사이에 보인 모습은 이게 완전 unwinding 되면서 채권 금리가 더 올라가 버렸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스왑 스프레드 자체가 마이너스 뭐 67bp인가 뭐 63bp인가 여기까지 내려갔더라고요. 예, 이거는 이제 그만큼 역전됐다는 얘기거든요. 요런 어떤 포지션 변화가 생긴 것들이 그러니까 일종의 숏 커버라고 봐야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채권 투자자들 사이에서 뭐 약간 대규모 청산 작업이 있었다.
맞습니다. 청산이 나온 거죠. 포지션 청산들이 대규모로 있었고 사실 올해 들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뭐 전통 금융시장 떠난 지가 좀 됐지만 주변에 아무래도 그쪽에 종사하는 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다수의 기업들이 운용 조직들, 뭐 은행이나 증권사의 운용 조직 혹은 뭐 자산운용사의 운용 조직들이 1분기 때 잘 벌었던 거를 4월 들어가지고 다 까먹었거든요. 근데 그런 정도면 다행이고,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해고된 데도 많아요. 이미 뭐 손실 많이 보고 해가지고 뭐 직원들 바로 뭐 그냥 일정 수준 넘어가면 바로 해고를 해버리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분위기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마켓이 소위 말해 좀 피가 철철 흐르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어 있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정상적인 어떤 상태로도 확 가격이 움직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다 하더라도 관세 문제가 이제 계속 트럼프가 뭐 완전히 이걸 꺾어버리진 않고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할 거잖아요. 특히 중국 상대로는. 그러면은 금리나 달러가 향후 조금 약화될 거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그 부분은 좀 모르겠어요. 왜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달러가 조금 달러 중심으로 되게 강세였던 게 조금 약해질 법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면 코리안 원화 계속 오를 거라고 하면서도 중간중간 빠지고 하는 것처럼 그 반대 방향의 힘도 분명히 있어서 단순하게 달러가 계속 약세가 되고 환율이 쭉쭉 빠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결국 그 외환시장에서도 단기적인 어떤 그 트레이딩하는 세력도 있지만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움직이는 것도 꽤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래도 일방적인 환율 상승에는 조금 제약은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또 하나 걱정하고 있는 게 결국 관세도 관세지만 그걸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 확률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기 침체 확률은 이제 어제 간밤에 관세 90일 유예 얘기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뭐 JP모간이 뭐 60% 얘기도 했었고, 뭐 골드만삭스도 뭐 45%까지 올렸다 이런 발표들을 며칠 전에 했었었는데, 관세가 굉장히 고관세가 유지가 되면 당연히 경기 침체는 뭐 피할 수 없습니다.
근데 확 낮아지긴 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경기 침체라는 말이 이제 애매한 표현인데 이거를 뭐 정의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흔히 쓰는 정의는 2개 분기 연속으로 역성장할 때를 우리가 경기 침체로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제일 흔히 쓰는 정의입니다. 그런데 이제 관세가 이렇게 높아지면 당연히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전반적인 코스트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경기 침체는 거의 확정적인 것인데, 일단은 어제 이제 90일간 유예한다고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골드만삭스였나? 거기는 이제 경기 침체에 관해서는 확률이 확 낮아졌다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 낮아진 건 맞는 것 같고요. 일단은 연기를 했으니까.
결국 관세에 달려있다고 그러면.
관세 영향이 일단은 중요한 트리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 침체 위험이 높아지면은 반대로 연준에서 금리를 빠르게 내릴 거다라는 전망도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물가가 여전히 높단 말이에요. 또 관세가 물가 인상을, 인플레이션을 일으킬 수 있고, 그러면 연준으로서는 이 뭐 스탠스를 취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연준은 지금 올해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기대들이 있어요, 보면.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올해 금리 인하 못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 한 번도요.
예, 금리 인하를 하기 어려울 걸로 보고, 왜냐면은 인플레이션 위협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연준이 금리 내리는, 뭐 트럼프가 내리라고 얘기도 하지만 그거만큼이나 사실은 백악관에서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도 꽤나 커졌습니다. 베센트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베센트가 원래 Fed를 무력화하는 어떤 뭐 방안들을 가지고 있다 하면서 이제 등용이 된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모르긴 몰라도 과거 대비해서는 연준의 영향력은 좀 낮아질 걸로 보고 있고요. 연준은 명분 때문이라도 인플레이션의 위협이 지금 완전히 제거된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인하를 자기들이 먼저 주도적으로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그러면 경기가 정말로 나빠져야지만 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리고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해가지고 인하를 하게 되면은 그때말로 진짜 지옥 같은 약세장이 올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건 정말로 어쩔 수 없이 인하를 하는 단계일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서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금리를 인하하면 시장이 좋아지고 금리를 인상하면 안 좋아질 거라는 것과는 실제 과거 데이터들을 보면은 좀 반대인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데 굉장히 고성장이에요. 사실은 성장을 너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한 경우가 있고, 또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금리를 어쩔 수 없이 인하를 했지만 이게 뭐 안 먹히는 경우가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호황기니까 금리.
그래서 지금 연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서둘러서 인하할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이고, 만약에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정책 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게 맞죠. 지금 이게 되게 이런 정도의 수준에서 인하를 하기 시작한다 하면 사실 정책 여력마저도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기도 하고 올해 중에는 뭐 할 가능성이 그래도 높지 않을 것 같다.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거는 정말로 안 좋은 상황일 것이다.
오히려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예. 예.
대표님은 오히려 연준이 금리 인하를 안 하는 그 상황이 약간 골디락스에 가까운 좋은 상황 같은 걸로 보시는 거네요.
예. 사실은 인하를 해도 괜찮을 상황이라고 본다면은 인플레이션이 충분히 낮아졌을 때,
그렇게 해서 금리 인하를 하면 좋은 거.
예, 그때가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관세 같은 게 지금 계속 얘기가 되고 있고 고관세는 인플레이션 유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이 된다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